이번에는 앞에서 이제 배웠던 그 쌍곡함수의 역함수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쌍곡함수의 역함수를 우리가 inverse hyperbolic function이라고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우리 쌍곡함수가 크게 세 가지가 있었죠. Hyper sin x, hyper cosine x, hyper tangent x가 있었는데요. 우리 앞에서 삼각함수의 역함수 공부할 때처럼 일단 one-to-one이 되지 않으면 one-to-one이 되도록 x의 범위를 제한할 겁니다. 먼저 hyper sin x부터 보겠습니다. 이 파란색이 지금 hyper sin x인데요. 어떻습니까? one-to-one이 처음부터 됐어요. 그래서 괜찮습니다. R에서 R로 가는 one-to-one function이 됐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hyper sin x의 inverse를 우리가 정의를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것의 inverse를 역시 R에서 R로 가는 함수로 생각을 할 수 있겠고요. 여기서 hyper sin x의 inverse는 지금 이 빨간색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Hyper cosine x 보겠습니다. Hyper cosine x는 이렇게 포물선 형태라고 했었죠. 네, 이렇게 형태라서 one-to-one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one-to-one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x 범위를 정해줘야 되는데요. 자연스러운 방법이 x가 0에서 무한대, 즉 x가 0보다 큰 데서만 우리가 hyper cosine x라고 정의를 해주면요, one-to-one이 됩니다. 그래서 도메인은 0부터 무한대까지, 그리고 이제 이 값이 1이니까요. Range는 1에서 무한대까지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죠. 그러면 이것의 역함수는 1에서 무한대, 이게 도메인이 되고 range는 0에서 무한대가 됩니다. 그리고 hyper cosine x의 역함수는 이 빨간색 그래프가 되겠죠. 그리고 이제 hyper tangent x는 이 파란색 그래프가 되기 때문에 처음부터 one-to-one이 됩니다. 모든 실수 x에서 정의되고 우리 range는 마이너스 1에서 1 사이입니다. 그래서 이 빨간색 hyper tangent inverse x는 x의 범위는 마이너스 1보다 크고 1보다 작고 그 다음 range는 실수 전체 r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hyper sine과 hyper tangent는 one-to-one이 되기 때문에 x 범위를 제한할 필요는 없고요. Hyper cosine 같은 경우는 x의 범위를 제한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그런데요. 앞에서 정의한 hyper sine, hyper cosine, hyper tangent의 inverse function들을 놀랍게도 이렇게 구체적인 함수로 구할 수 있어요. 그리고 로그라는 게 표현이 돼요. 그런데 생각해보면 로그가 나오는 것이 그렇게 이상한 일은 아니에요. 네, 그 이유는요. 사실은 hyper sin x는 지수함수를 이용해서 정의되어 있기 때문에 hyper sine의 역함수를 구했을 때 로그가 나오는 것은 어찌 보면 굉장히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hyper sin x의 inverse는 로그의 x 더하기 루트 x 제곱 더하기 1이고요. Hyper cosine의 inverse x는 로그의 x 더하기 루트 x 제곱 빼기 1이고요. 그런데 여기 안이 0보다 커야 되는데 우리 앞에서 hyper cosine x는 이렇게 생겼고 이것의 inverse는 x의 범위가 1보다 크거나 같다고 했기 때문에요.
우리 x가 1보다 크거나 같아서 이 안에 x제곱 마이너스 1이 0보다 크거나 같아서 루트가 정의되는 데는 뭐 전혀 문제가 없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hyper 탄젠트 x는 2분의 1의 로그의 1 더하기 x 나누기 1 빼기 x가 되고요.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x가 마이너스 1에서 1 사이기 때문에 이 전체 부분이 0보다 크게 되죠. 그래서 로그가 정의되는 데는 뭐 전혀 문제가 없겠습니다. 이 세 개 좀 다 기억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방금 우리 공부했던 그 세 식 중에서 하나만 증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두 개도 뭐 거의 비슷하거든요. 네, 첫 번째 거 hyper sin x는 inverse는 로그 x 더하기 루트 x제곱 더하기 1 모든 x에 대해서 이렇게 계산됨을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y를 hyper sin inverse x라고 쓰겠습니다. 그러면 이 inverse function의 정의에 따라서 x는 hyper sin y가 되는 거죠. 그런데 hyper sine의 정의가 2의 y승에서 2의 마이너스 y승을 빼고 둘로 나눈 것이죠. 이건 정의입니다. 그래서 양쪽에 2를 곱해서 정리해보면 2의 y승 빼기 2의 마이너스 y승은 2x가 되죠. 그런데 우리 여기에서 목표가 뭐죠? 우리 여기에서 목표는 y는 뭐라고 이렇게 구하고 싶거든요. 그래서 어찌 보면 이 방정식을 풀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y로 풀기 위해서 양쪽에 2의 y승을 곱해주면 2의 y승의 제곱이 되고 마이너스 2x 2의 y승 빼기 1은 0, 이런 방정식이 됩니다. 그런데 이 방정식이 좀 어려워 보이지만 사실은 2의 y승이 있거든요. 그래서 2의 y승을 t라고 치환하면 이 t는 t제곱 빼기 2xt 빼기 1은 0, 간단하게 2차 방정식이 되는 거죠. 그래서 2차 방정식 근의 공식에 따라서 t는 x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x제곱 더하기 1이 됩니다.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것은 y잖아요. 그런데 지금 t를 구했어요. 그런데 t는 2의 y승이에요. 그러면 이 중에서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야 되는데 사실은 t가 2의 y승이니까 어떤 조건으로 선택을 하느냐면 2의 y승이니까 t는 항상 0보다 큽니다. 그래서 이 둘 중에 항상 0보다 큰 항을 선택을 하는 거예요. 하나하나 살펴보죠. 첫 번째 t는 x 더하기 루트 x제곱 더하기 1대를 살펴보면요. 우리 더하기 1이 없다고 생각하면 더 작아지잖아요. 그래서 x 더하기 루트 x제곱이 되는데요. 그래서 이것보다 이게 더 큽니다. 그런데 루트 x제곱은 절대값 x가 되고요. x 더하기 절대값 x는 어떻게 되느냐면요. X가 0보다 클 때는 이게 절대값이 없어져서 2x가 되고 x가 0보다 크니까 이건 x가 0보다 커서 2x가 0보다 크게 됩니다. X가 만약 0보다 작거나 같을 때는 이게 절대값이 없어지면서 마이너스 x가 돼서 0이 돼요. 그래서 두 경우 모두 다 0보다 크거나 같게 됩니다. 중간에 여기 등호가 없는 부등호가 하나 있기 때문에 t는 0보다 크다라는 것을 얻게 돼요.
그래서 이게 답인 것 같습니다. 두 번째 거 보겠습니다. t는 x 마이너스 루트 x 제곱 더하기 1인데요. 이번에는 1을 빼면 이 루트 값은 요것보다 더 크게 되는데 앞에 마이너스가 붙어서 부등호가 반대가 돼요. 그래서 이거는 역시 x 빼기 절대값 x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아까와 비슷하게 x가 0보다 크게 되면 절대값 x가 x가 되니까 그냥 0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x가 만약 0보다 작거나 같을 때는 이게 나오면서 2x가 되는 거죠. 그런데 2x는 0보다 작거나 같으니까요. 0보다 0이든지 0보다 작거나 같던지이기 때문에 0보다 작거나 같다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한 이 t는 0보다 작게 됩니다. 그래서 아까 우리가 0보다 큰 t를 찾기를 원했었죠. 그래서 이 두 개의 부등식으로 생각을 해보면 이 t, 2의 y승이 t죠. 2의 y승은 x 더하기 루트 x 제곱 더하기 1의 항을 선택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 y는 이렇게 구해야 되니까요. y는 로그 x 더하기 루트 x 제곱 더하기 1. 그래서 아까 제일 그 전 슬라이드에서 얘기했던 우리 hyper sine의 inverse x가 로그의 x 더하기 루트 x 제곱 더하기 1이 됨을 우리가 증명할 수 있었습니다. 이 두 개 역시 hyper sine의 inverse 계산하는 것과 거의 비슷하니까요. 네, 공부하면서 이 두 개도 꼭 직접 해보기 바랍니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 inverse hyperbolic function의 미분만 공부하면 다 이 섹션이 끝나겠네요. 굉장히 복잡한 함수들을 계속 정의를 하고 우리 미분도 하고 그랬는데요. 네, 거의 마지막입니다. Hyper sine의 inverse x를 미분을 하면 루트 1 더하기 x 제곱분의 1이 됩니다. 아, 굉장히 어려워 보이는 식입니다. 그리고 hyper cosine x의 inverse를 미분하면 루트 x제곱 빼기 1분의 1이 됩니다. 이것도 쉽지 않아 보여요. Hyper tangent x의 역함수를 미분하면 1 빼기 x제곱분의 1입니다. 네, 이 세 개는 우리 나중에 적분을 공부할 때 이쪽에 있는 함수를 적분할 기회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세 개는 잘 기억을 해뒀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별로 보고 싶지 않은 녀석들, 좀 복잡한 녀석들 있잖아요. 이것들도 똑같이 미분을 해서 이렇게 구할 수 있는데요. 우리가 보통 미적분학 그리고 수학 공부할 때 이 함수들은 그렇게 자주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이 함수들은 지금 상황으로서는 꼭 기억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다만 이런 게 있구나. 그리고 공부를 하고 복습을 할 때 우리 조금 이따 이거 증명해 볼 텐데요. 비슷하게 이 세 개도 한번 직접 계산해 봤으면 좋겠어요. 하지만 이것들은 당장 외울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왼쪽 세 개를 중심으로 네, 공부를 하면 뭐 충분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hyper sin x의 역함수의 도함수를 우리가 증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책에는 지금 앞에 있는 방법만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 뒤에 있는 방법도 같이 기억을 하면 좋겠습니다. 네, 첫 번째 방법을 먼저 설명해 보죠. Inverse function을 이용하는 거예요. 이 hypersine의 inverse이기 때문에 inverse function theory를 이용을 하는 겁니다. 어떻게 하느냐? Y는 hypersine의 inverse의 x이죠. 우리 그러면 마지막에 dy dx만 어떻게든 구하면 되거든요. 우리 앞에서 그 sine의 inverse x 미분했던 것을 한번 잠깐 여기 멈추고 앞에 가서 한번 찾아보세요. 여기 증명이 똑같습니다. Hypersine의 inverse니까 역함수의 정의에 따라서 hypersine의 y는 x가 되죠. 그리고 양변을 x로 미분을 하는 거죠. X로 미분을 하면 오른쪽은 1이 되고요. 여기 너무나 자주 했죠. 지금 음함수 미분 아니면 합성함수 미분. Hyper cosine의 y에다가 dy dx는 1 이렇게 되죠. 그래서 dy dx는 이걸 넘어가면 1 나누기 hyper cosine y가 되는데요. 우리 목적은 x로 표현을 하고 싶은데 x라는 것은 hyper sine y예요. 그런데 여기는 hyper cosine y이기 때문에 생각나는 항등식이 있죠. Hyper cosine y의 제곱 빼기 hyper sine y의 제곱은 1이에요. 네, 마이너스인 걸 조심하셔야 돼요. 그러면 여기에서 당연히 hyper cosine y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 플러스 hyper sine y의 제곱을 얻을 수 있죠. 비슷하게 이 hyper cosine y의 범위를 결정을 해서 선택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선택하느냐? Hyper cosine y는 2분의 2의 y승 더하기 2의 마이너스 y승이니까요. 이게 더하기라서 0보다 큽니다. 그래서 이 중에서 0보다 큰 것, 즉 플러스인 것을 우리가 선택해주면 답은 1 나누기 루트 1 더하기 x제곱인 것을 얻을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역함수 미분법을 사용할 때는 그 역함수를 알기 힘들 때 보통 사용을 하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에서는 그렇지 않아요. 우리 앞선 슬라이드에서 hypersine의 inverse를 우리가 구해놨거든요. 구체적인 함수로 구해놨기 때문에 이걸 미분한다는 것은 오른쪽을 열심히 미분하면 됩니다. 그래서 y는 hypersine의 inverse x는 로그 x 더하기 루트 x 제곱 더하기 1로 구해놨기 때문에 이걸 열심히 미분하면 돼요. 그래서 y를 x로 미분하면 로그는 x 더하기 루트 x 제곱 더하기 1의 합성함수 안에 있는 inner function은 밖으로 가서 미분을 한번 해서 곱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분자가 좀 복잡하네요. 1 더하기 이건 2 루트 x 제곱 더하기 1에 여기에 다시 inner function 미분이 한 번 더 있네요. 그래서 이 부분은 이게 미분하면 2x가 되기 때문에 2는 서로 사라져서 2항이 되겠죠.
네, 2가 사라져서요. 그리고 분모 분자의 이 항을 곱해 봅시다. 이 항을 곱해 보면 이렇게 나오고 분자는 루트 x제곱 더하기 1이 나오고 더하기 x가 되고 분모에 있는 원래 항과 같은 항이 돼서 사라지게 돼요. 그래서 답은 1 나누기 루트 x제곱 더하기 1. 물론 아까 구한 것과 답은 같을 수밖에 없습니다. 어떤 게 쉬운가요? 뭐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당연히 inverse function을 이용하는 것이 더 쉬워 보입니다만 우리가 이렇게 구체적인 항을 알 때는 굳이 inverse function theorem을 뭐 적용할 필요는 없겠죠. 그래서 뭐 둘 다 장단점은 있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나머지 다섯 개, 특히 이 두 개는 비슷한 방법으로 좀 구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예제 하나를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Hypertangent의 inverse의 sin x를 미분하여라. 이 함수 굉장히 복잡해 보이는데요. 예, 미분해 보면 알겠지만 의외로 굉장히 간단한 함수로 결과가 나옵니다. Hyper tangent의 inverse이기 때문에요. Hypertangent의 inverse 미분 아직 외우기 힘들죠. 1 빼기 x 제곱분의 1입니다. 그래서 1 빼기 지금 이 부분이 이쪽으로 오면 되겠죠. 1 빼기 sin x의 제곱이고 이거 inner function 미분을 밖에 곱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1 빼기 sin 제곱 x분의 코사인 x가 되죠. 네, 이게 답이에요. 그런데 우리 삼각함수는 보통 항등식이 많기 때문에 항등식들을 사용하면 훨씬 더 간단한 표현을 할 수 있을 때가 많아요. 그래서 최대한 간단한 식을 찾을 수 있도록 노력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걸 더 해보면요. 분모가 코사인 제곱 x가 돼서 분자에 있는 코사인 x 하나 사라져서 1 나누기 코사인 x, 즉 답은 시컨트 x가 되겠습니다. 네, 이 표현보다는 시컨트 x가 훨씬 간단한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결과가 이렇게 나왔다는 것은 우리 나중에 시컨트 x를 적분을 할 텐데요. 그때는 아마 이렇게 답이 나오지는 않을 거예요. 이거 말고 다른 형태로 답을 쓸 건데요. 역시 hypertangent 아니면 hypersine, hypercosine, 지수함수, 삼각함수들은 항등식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거 말고 다른 표현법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때 요걸 적분했을 때 이게 <laughs> 나오지 않는다고 해서 놀랄 필요는 없습니다. 네, 이로써 우리 3.6에서 지수함수를 이용해서 hyperbolic function 쌍곡함수를 만들고 미분도 해보고 역함수도 계산해보고 역함수의 미분까지 계산을 해봤습니다. 이 쌍곡함수는 지금 당장 쓰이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우리 아마 2학년 보통 미분 방정식이나 아니면 기하학을 공부할 때 쌍곡 기하학 같은 걸 공부할 때 이 쌍곡함수가 굉장히 중요하게 쓰일 겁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 성질들을 잘 공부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로써 3.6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